공공공칠이라고 해볼게요. 대부분의 영 단어들은 합성어도 마찬가지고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숫자를 붙여주거나 특수기호를 붙여주면 가입이 가능합니다. 연도는 출생연도와 월 일을 입력하고 성별을 입력하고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 내 지메일 주소 만들기로 들어갑니다. 여기에 아이디를 만들겠습니다. 인스탄트 잉글리쉬 공공공칠 at 골뱅이하고 지메일 닷컴이 여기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기존의 사용자가 지금 입력한 아이디를 만들었다고 하면은 다시 다른 이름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비밀번호도 인스탄트 잉글리쉬 공공공칠에 웃음 표시 두 개만 해서 아이디와 개연성 있게 만들겠습니다. 그래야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입력하고 다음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현재 가입하려는 휴대폰으로 보안 문자를 보내면 문자에 입력된 보안 문자를 기입하고 회원가입이 완성이 됩니다. 방금 가입한 구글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유튜브에 접속해 보겠습니다. 먼저 유튜브를 실행시킬게요. 유튜브의 우측 상단에 보시면 로그인, 계정 전환을 할 수 있는 메뉴가 있습니다. 아이콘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여러 메뉴들 중에서 계정 전환 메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바스코넥스라는 지메일의 아이디로 인스턴트 잉글리시를 만들었기 때문에 현재 접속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계정 전환. 여러분이 만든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스텝 아이티비라고 가정을 하고 그 새로 만든 아이디를 터치해 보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보시면 방금 만든 아이디 그리고 이름으로 로그인이 돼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 로그인을 했으므로 인스탄트 잉글리쉬 채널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검색창에 인스탄트 잉글리쉬라고 쳐보겠습니다. 인스탄트 잉글리쉬 채널이 보이죠? 아이콘을 터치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섯 개의 메뉴가 있죠. 다섯 개의 메뉴 중에서 세 번째 재생 목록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재생 목록의 여러 목록들 중에서 전체 영상 목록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전체 영상 중에서 오프닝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좋아요 버튼 먼저 눌러보겠습니다. 좋아요 버튼의 위치는 여기입니다. 삼십칠에서 삼십팔로 늘어난 걸 볼 수 있죠. 구글에 로그인을 하면, 그리고 유튜브에 휴대폰을 처음 만들었을 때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접속이 돼 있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구글에 로그인이 안 되면 유튜브에서 좋아요 버튼을 못 누르는데 방금 만든 새 아이디와 비밀번호 계정이라고 하죠. 구글의 계정으로 좋아요를 눌렀습니다. 구독도 눌러볼까요? 구독의 위치는 이쪽입니다. 구독 중으로 바뀌었네요. 구독 중 우측에 보면은 알림 버튼을 누를 수 있는 종 모양이 있습니다. 알림 버튼도 눌러보겠습니다. 여기서 전체 설정을 하게 되면 인스탄트 잉글리쉬의 영상이 업로드 될 때마다 메시지가 가서 영상을 자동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댓글을 남겨보겠습니다. 댓글의 위치는 여기입니다. 현재 육십팔 개의 댓글이 있네요. 댓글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댓글이 있고 그 중에 내가 댓글을 쓸 수 있는 곳은 공개 댓글 추가 부분입니다. 여기에 댓글을 남겨볼게요. 자, 좋아요 버튼은 기본적으로 제가 제 글을 싫어할 필요는 없죠. 하나 눌러주고 다른 분들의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는 에스엔에스상의 예의를 갖춰주시길 바랍니다.
구독 버튼, 댓글 남기기, 좋아요 버튼 누르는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참고로 구글 아이디가 두 개면 구독 버튼도 두 번 누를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유튜브 강국이 되길 바랍니다. 어떠셨어요? 따라할 수 있겠죠? 엄청난 정보에 떠밀리면서 사는 요즘 세상은 모르고 넘어가면 금방 장애가 생겨 건강에 해롭습니다. 제가 공유하는 경험이 특별한 기술은 아니지만 하고 싶은 걸 하고 살면서 여러분 삶의 질이 업그레이드 되시길 바랍니다. 라파엘의 인스턴트 유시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